언제까지 미용실에 의지할 건데? 결이 안 좋으면 파마해도 안 예쁘다니까. 미용실에서 가르쳐준 대로 돌돌돌돌 말려도 내가 생각하는 그 컬은 안 나오고 금방 풀리고 난 뒤에 부시시해져갖고 안 되겠다, 매직해야 되겠다, 이걸 무한 반복하고 자빠졌다. 머리카락이 무슨 강철 무쇠인 줄 아나. 케어는 겁나 안 하면서 파마하고 염색은 엄청 해달라 하는데 차라리 집에서 이런 거 하세요. 집에 양말 없는 사람 없잖아. 돈도 안 들고 머리도 안 상하고 열에 데일까 말까 이런 걱정 안 해도 돼요. 머리카락 보면 딱 알아요. 이 사람 파마해주면 집에 가서 후회한다. 그런 머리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맞잖아. 예쁜 파마 광고 사진 보고 나도 가서 했는데 절대 안 된 사람 많죠. 우리 가게에도 많이 왔어요. 미용사는 똥손이 아니니까 고데기한 것처럼 말릴 수 있지만 손님들은 자기가 똥손이기 때문에 파마를 하거든요. 절대 똑같이 못 말리지. 결국 내가 뭔가 연습해야 되는 기라. 네 젓가락질도 처음부터 안 잘했잖아. 밥 먹으려고 하잖아. 머리 맨날 달고 사는데 연습 안 한다고? 생머리하고 웨이브, 머리 묶기 몇 가지 정도만 할 줄 알면 되는데 나이가 30 넘어서 40, 50, 60살 때까지 나는 똥손이에요. 이 칼기가. 자, 양말로 해도 이뻐 안 이뻐? 파마한 거 정도는 나오제. 요래가 앞머리 옆머리만 고데기 해주면 더 예쁠. 손님들 보고 계시죠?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. 파마를 해줄 수 있는 머리가 몇 안 돼서 내가 이걸 찍었다. 존말할 때 배워나래.